이 시간은 안식일은 폐지된 것일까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안식일이 폐지되었다 주장하는 사람들과 주일이 안식일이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누구 말이 진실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지만 호세아 2장 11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때문에 성도들은 이 둘 사이에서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안식일이 폐지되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호세아 2장 11절을 그 근거로 둡니다. 이 말씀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마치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폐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앞뒤 문장과 문맥을 자세히 살펴봐야 그 의미와 뜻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도 앞뒤를 살펴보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호세아 2장 8절은 안식일을 폐하겠다 하시는 이유와 그 대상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저희에게 더하여 준 것이오늘 저가 알지 못하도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빼앗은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바알을 섬겼기 때문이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빼앗은 그 대상은 바알을 섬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이로 인해 저들은 안식일뿐만 아니라 모든 절기까지 다 빼앗기고 만 것입니다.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13절은 그것에 대한 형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잃어버렸고 향을 살라 바알들 섬긴 시를 따라 내가 저에게 벌을 주리라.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자 선물입니다. 그런 안식일을 하나님께서 도로 빼앗아 가신다면 그것은 사람들에게 최악의 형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안식일이라는 말은 편히 쉬다라는 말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에게 최고의 안식처는 어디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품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품을 떠난다는 것은 곧 죽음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안식처로 주셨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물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안식처를 빼앗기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내가 네 얼굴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고 필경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네가 취함을 입었으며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거니라. 이것이 안식을 빼앗긴 자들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안식을 저버린 탕자에 대해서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탕자는 아버지로부터 분깃을 받아 아버지의 품에서 떠나갑니다. 고대 근동에서 유산 상속은 반드시 아버지가 사망한 이후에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탕자는 아버지가 멀쩡하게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유산을 청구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살아계신 아버지를 부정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탕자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난 탕자의 영적 상태는 어땠을까요? 한글 성경에는 그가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에는 허랑방탕이라는 단어가 아소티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소티아란 허전함 또는 공허함이라는 뜻입니다. 아버지의 품을 떠난 탕자는 모든 재산을 다 허비해버리고 결국 돼지우리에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웁니다. 이것은 탕자의 영적 상태의 허전함과 공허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는 안식을 잃어버린 자들의 영적 상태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이것이 풍요 속에 살아가는 안식을 잃어버린 현대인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천만다행인 것은 그래도 탕자는 돌아갈 아버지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탕자는 돼지우리에서 아버지의 집을 생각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부해서 일꾼들이 먹고도 남는 그런 많은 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제정신이 돌아온 탕자는 돌이켜 아버지의 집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러다 탕자는 생각을 합니다. 아버지가 나를 보고 뭐라 하실까? 그렇게 걱정되는 마음에 탕자는 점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집에 다다랐을 때 저 멀리서 아버지가 서 계신 모습이 봅니다. 아버지는 탕자를 보자 멀리서 한 걸음에 달려옵니다. 그리고 탕자를 격하게 끌어안고 뜨겁게 포옹합니다. 탕자는 아버지 품에 안겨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으니 그저 하나님의 하나의 일꾼으로만 삼아주세요. 아버지는 아들의 입을 손으로 막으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이냐, 내 아들아. 너는 죽었다 다시 살아났지 않느냐. 내가 아들을 잃었다가 이제야 찾았구나. 여봐라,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다 함께 잔치를 배설하자. 하나님은 창조 이래 당신의 가슴을 단 한 번도 닫으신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아버지의 품은 나를 향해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폐하실 이유는 더더욱이 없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주일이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안식일 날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밀밭 사이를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먹기 시작합니다. 이 모습을 바라본 바리새인들이 깜짝 놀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시오, 어째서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들을 하는 겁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다시 말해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안식이 필요 없으신 분입니다. 안식일은 피조물인 사람들을 위해 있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참 복잡했습니다. 특정한 날에 특정한 시간에 특정한 장소에서 특별히 정한 절차와 규범에 따라 안식일을 지켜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새 언약에서의 안식일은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안식입니다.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렇게 빼앗긴 안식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값주고 다시 회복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폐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빼앗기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세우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은 언제입니까? 누가복음 17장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안식일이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심으로 율법에서의 안식일처럼 특별한 장소와 특별한 시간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때문에 바리새인들처럼 안식일을 지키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의 안식일은 하루하루가 우리에겐 안식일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마태복음 11장 28절도 이렇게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정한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또 오순절 성령 강림하신 날로 흩어졌던 지체들이 다 함께 지역교회에 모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서로 떡을 떼고 성도들의 아름다운 교제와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날이지 이날은 안식일이 아닙니다. 안식일은 이미 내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내가 영접해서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면 나는 오늘도 안식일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하루하루가 우리의 진정한 안식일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